유형 10번 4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건데 5명의 학생 원순열 적용하면 5팩토리얼을 5방향에서 봐도 똑같으니까 이렇게 4팩토리얼로 계산하는 게 맞고요. 이렇게 6개를 일렬로 나열하면 6팩토리얼을 A 2개, C 3개니까 2팩, 3팩으로 나누는 거 맞고, 집합 1, 2, 3인 x가 있다면 x에서 x로의 함수가 이제 개수를 세려면 1, 2, 3에서 1, 2, 3으로 가는 거니까 1이 고를 수 있는 거 1, 2, 3 3개, 얘도 1, 2, 3 3개, 얘도 1, 2, 3 3개, 그렇게 해서 3의 세제곱 맞습니다. 세 개의 숫자 1, 2, 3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7개를 뽑습니다. 그러면 요 3개에서 7개를 뽑는데 나열 안 하니까 조합이고 중복을 허락하니까 중복 조합 3H7 맞죠? OX로만 답할 수 있는 5개의 문제를 임의로, 그러니까 마구잡이로 찍는 거. 그럼 첫 번째 문제 OX 둘 중에 하나, 두 번째 문제도 OX 둘 중에 하나. 그러면 OX 둘 중에 하나, OX 둘 중에 하나 해서 5번 적용되겠죠? 즉 2의 5제곱이지 5의 2제곱이 아닙니다. 답은 5번. 유형 11번, 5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개 합해서 10인데 음화정이라고 했죠? 그러면 m값은 그냥 3개 합 10이다. 중복조합 때려버리면 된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양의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번에는 하나씩 미리 주고 남은 7개만 배치를 해줘야겠죠? 그럼 n은 하나씩 미리 주고 남은 7개만 3개한테 주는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3H10은 둘을 더한 13에서 1 뺀 12. 일반 조합으로 바꾸시고 뒤에 거 R 그대로 쓰기로 했습니다. 자, 12개에서 10개를 선택하느니 그냥 12개에서 2개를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12부터 2개 곱하시고 나열 안 들어가야 하니까 2팩으로 나누시면 이렇게 되겠죠. 3H7도 똑같이 둘이 더한 10에서 1을 뺀 9 일반 조합 바꾸시고 뒤에 거 R 그대로 쓰시고 9개에서 7개를 선택하느니 그냥 9개에서 2개를 버리겠습니다. 그럼 똑같이 9에서 2개 곱하시고 순서 고려하면 안 되니까 2팩 나눠주시고 36가지가 되겠죠. 따라서 답은 5번.
유형 12번, 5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 2, 3에서 1, 2, 3, 4로 가는 함수인데 지금 등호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증가 함수인데 중복 적용 가능한 증가 함수로 풀어야겠죠. 이런 경우에는 1, 2, 3이 어차피 순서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냥 1, 2, 3, 4 중에서 얘네들이 가져가야 할 3개만 선택해주면 되죠. 근데 같아도 되니까 1, 2, 3, 4 4개 중에서 1, 2, 3이 가져갈 3개를 중복을 허락해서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럼 둘이 더한 7에서 1 뺀 6C 뒤에 있는 R 그대로 가져오시고, 그러면 6부터 3개 곱하시고 아래 3팩으로 나눠주시면 6 날라가고 20. 답은 2번. 유형 13번, 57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 맛이 있는 마카롱을 판매를 하는데 총 5개를 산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초코맛, 그리고 레몬맛, 사과맛. 얘 몇 개 살지, 얘 몇 개 살지, 얘 몇 개 살지 모르겠지만 다 합쳐서는 5개를 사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근데 지금 사지 않는 종류의 마카롱이 있을 수 있다는 건 뭐 초코맛을 0개 사도 된다. 즉 음화정이란 소리니까 그냥 3H5 해버리시면 될 거고, 요거는 7C5, 즉 7C2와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 유형 10번, 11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6제곱이 있고요. 뒤에 제곱이 있습니다. 그럼 요걸 전개한 결과는 어떻게 될 거냐면 A, B, 그리고 X, Y, Z가 섞여 있을 건데요. A와 B는 6차가 맞춰줘야 되니까 A의 몇 제곱, 뭐 B의 몇 제곱 이렇게 생겼는데 6차니까 그 A의 지수와 B의 지수의 합이 6이 나와야 되는 거겠죠? 똑같이 요 위에 뭐 L제곱, M제곱, N제곱이 X, Y, Z에 각각 지수로 있다면 얘도 총합해서 2차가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L, M, N의 합이 2차가 나와야겠죠. 자, 여기는 조건이 없으니까 다 음화정으로 푸시면 2H6 곱하기 3H2가 될 거고요. 둘이 더한 8 빼기 1, 7C 6인데 7C 1과 같고요. 둘이 더한 5에서 1 빼니까 4C 2인데 이거는 바꿀 수가 없네요. 그러면 얘가 4, 31, 2로 나눈 6이니까 6, 7에 42. 따라서 답은 2번. 유형 11번, 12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을 더해서 이번엔 13이 나오는 건데 다행히 음화정이 나오긴 했지만 지금 여기서 홀수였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홀수는 자연수 홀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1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 우리 치환을 이용을 해야 하는데 x를 2x, 2x 플러스 1로 치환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로 치환할 수도 있지만 항상 플러스가 있는 방식으로 치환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요 x가 0이 됐을 때 남은 1이 여기 있는 소문자 x를 홀수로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었다면 얘가 1이 아니라 얘가 0일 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러면 조건에 위배되기 때문에 우린 0이 가능한 음화정 상황이 좋으니까 이렇게 플러스인 경우로 치환을 해주면 x, y, z를 모두 치환해야겠죠? 그러면 2x 플러스 1 더하기 2y 플러스 1 더하기 2z 플러스 1 이렇게 x, y, z를 모두 치환하고 이 총합이 13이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대문자 x, y, z는 각각 0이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 식을 정리해보면 대문자 x, 대문자 y, 대문자 z가 각각 두 개씩 있고요. 여기 1, 1, 1, 총 3을 뒤로 넘겨주면 10이 되겠죠. 여기서 3개 합이 5가 되어야 되는 상황이고 0이 가능한 음화정이라고 했으니까 3개 합이 5다. 이렇게 중복 조합 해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답은 3번. 유형 12번, 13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소가 4개인 X, 6개인 Y가 이제 존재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FA, FB, FD, FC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뭐 증가함수 꼴은 아니에요. 왜냐면 D와 C의 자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쨌든 순서가 정해진 경우니까 우리는 이 1이 A한테 선택받을지 B한테 선택받을지 이런 건 고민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등호가 없다는 거죠. 다 등호가 있는데 얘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뭘 추가해 줄 거냐면 FA보다 FB가 크고 또 FD를 쓰고 그 다음 마지막에 얘보다 FC가 큰 건 알겠는데 지금 여기 부족한 이 등호를 넣고 싶단 말이죠. 그래서 요 경우를 우리가 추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등호가 있는 경우를 추가를 해주면 얘랑 얘랑 합치면 결국 여기 등호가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풀 것이냐. 여기 있는 6개의 공역 중에서 A, B, C, D가 각각 고를 4개의 숫자를 선택해주면 되는 거고 등호가 있기 때문에 중복을 허용해서 선택해주면 되겠죠. 고로 6개 중에서 4개의 숫자를 중복을 허용하여 선택을 하되 거기서 우리가 추가한 케이스인 이 경우를 빼줘야겠죠. 자, 이 경우 얘네 둘은 같기 때문에 그냥 하나는 무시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FB가 결정되면 FD도 자동 결정이기 때문에 우린 FB만 결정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 버렸으니까 FA, FB, FC만 결정하면 되니까 이번에는 여기 6개의 숫자 중에서 A, B, C 3개가 가져갈 숫자만 선택해주면 되는 거겠죠. 그럼 둘이 더한 10에서 1 빼니까 9C4 빼기 둘이 더한 9에서 1 빼니까 8C3 이렇게 되겠네요. 9C4는 9부터 4개, 그리고 밑에 4팩, 8C3은 8부터 3개, 3팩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자, 여기 4, 2, 8 날리시고 3, 3, 9 날리도록 할게요. 3, 7에 21에 6배니까 126 될 거고요. 여기서 3, 2, 6 빼면 이제 8, 7에 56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들이 빼주니까 답은 3번. 유형 13번, 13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4개의 상자 있고요. 노란 구슬 둘, 흰 구슬 5개가 있습니다. 근데 노란 구슬 2개는 두 상자에 하나씩 넣을 거고요. 자, 그러면 상자 4개가 이렇게 A, B, C, D 이렇게 있다고 치고 우리 노란 구슬을 A라고 하고 흰 구슬을 B라고 칠게요. 그러면 노란 구슬 2개를 4개 중에서 두 상자에다가 하나씩 넣는다고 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넣겠다는 거죠. 물론 AB가 아니라 뭐 AC, 뭐 BD 이런 거일 수도 있으니까 네 상자 중에서 A가 들어갈 상자 2개를 골라주는 경우를 곱해야겠죠.
그 다음에 흰 구슬 5개를 모두 사용할 건데 빈 상자가 없어야 합니다. 자, 노란 구슬이 이미 들어간 상자는 더 이상 빈 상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없죠. 따라서 빈 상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노란 구슬이 안 들어간 곳에 일단 흰 구슬을 하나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끝났죠. 흰 구슬이 이제 3개가 남았는데 그 3개를 A, B, C, D에 나눠 넣는 거니까 A, B, C, D에 흰 구슬이 들어가는 총합이 이제 앞으로 3개가 더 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미리 줬다고 생각하는 거고 이미 하나씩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얘네들은 다 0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음화정 적용을 받아서 4개 합 3이다. 그래서 4H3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4H3은 둘이 더한 7 빼기 1, 6C3 이렇게 풀면 되니까 4C2는 6이고요. 6C3은 22 되겠죠. 따라서 답은 2번.